오! 쏴! 아이,
아, 씨발.
이 새끼 지가 걸리고 진짜 병신 새끼. 씨. 너가 사람이냐?
Step Up. 어, 210코인이다. 하나 살 수 있다, Step Up.
어? 아, 그걸로요?
네.
<laughs>
상자를. 줄 리가 없고. 오? 오! 최고급 구름이.
어?
조금 더 가볼까? 어? 아, 이건 아니야. 2019년 스킨을 주는. 오! 전리품 하나 더 줘요. 오! 최고급 구름이.
어?
두 상자. <laughs> 오케이.
아, 이게 그거밖에 안 4 개밖에 안 되는데 그게 2 개나 떴다고요?
네. 오? 잠깐만. 에이, 아니야. 그래도 설마 나올 리가. 오, 금색인데? 아니야. 아까 승수님도 금색인데 총 많이 떴어.
나 그때 자고 있어 가지고 못 봤.
윈터 떴어!
어? 누구 떴다고요?
여기.
이거 당장 올려요 카톡에.
말도 안 돼.
빨리 카톡에 올려요. 카톡에 올려. <laughs> 200 지코인 뽑았다 카톡 올려요.
이것도 210코인데 현질도 아니야.
<laughs> 이거 이호피 각인데? 뭐야? 오!
오, 큰일 났다.
와, 떴다. 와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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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, 이씨. 와, 바퀴 두 개 다 터뜨리네?
우와.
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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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, 없어.
아, 나, 그냥 쏜 거야. 큰일인데요? 많이?
와, 또 깜짝 놀랐어. 오! <laughs> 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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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, 이씨. 와, 바퀴 두 개 다 터뜨리네?
우와.
와. 와, 또 깜짝 놀랐어. 오! <laughs>
아, 설마 했는데 이게.
와.
<laughs>
저도 설마인데, 어? 소리가 뭔가 가까워지는 느낌이긴 했는데, 설마.
아이, 그래도 이 정도 속도 <laughs> 안 나올 줄 알았지.
와. 저 보고 겁나 우습겠다.
아, 나 진짜 조커처럼 웃었네.
<laughs>
야, 이게 뭔 일이야.
오, 여기 드링크 짱 많다. 아, 깜짝아.
뭐, 뭔 소리야?
뭐야? 뭔 소리야, 이거?
뭐야?
뭔 소리지?
대님 왜요? 왜 그래요?
이게 무슨 소리야? 어렁,
뭐, 갑자기 비둘기 온 줄 알았어.
어렁.
엥?
뭐야, 이게?
왜?
뭐 부른 거예요, 티님?
BR.
예?
뭐야?
BRDM인가?
예, BR이요.
멋있잖아?
내장차 어딨지? 아, 아, 아.
뭐야, 차 왜 여기 졌어?
여기 한 배 간다.
이거 잘못하면 그거 먹고.
어?
이거 재물 손괴죄예요.
해.
BRD 왜 여기 나와?
어?
BRD 왜 여기서 나와?
뭐야? 전혀 다른 데서 오는데요? 어? 어? 어?
어? 뒤집었다. <laughs> 아니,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?
에?
난 인피서 본데.
아니 왜? 뭐야?
빨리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어?
야, 우리 차 왜 한 대 부셨어?
죽었어.
나는 당연히 BRDM 타고 갈 줄 알고.
이거 재물 손괴죄예요. 이거.
어, 거기 8배가 있어?
수탄,
어?
거기 8배가 있었어?
그렇네. 난 6배라서. 지금 DMR이랑 8배 안 쓰거든.
어, 안 돼, 안 돼, 그러면 안 돼!
어! 어!
사람, 사람, 잡아, 그냥.
쟤 그거네. 총도 없는
아씨.
<laughs>
<laughs> 낙하산 잘못 떨어졌는데 <laughs> 놀래가지고 남편을 그렇게 벌집을 만들어놨어.
가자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, 빨리. 나 빨리 와!
거의 다 왔어요.
여기 간다, UAZ. 얘 나 지금 나 죽이려고 혈안이 돼 있는데?
<laughs> 좀 미친 것 같은데 살짝. 도발 좀 해봐요.
아, 대장! <laughs> 거기서 대장이 죽으면 어떡해. <laughs>
아, 운전 <laughs> 기깔나네.
그 옛날 그거 생각난다.
아! 아, 위치 알겠는데. 이런 쉣!
대장! 팀 킬 뭔데?
창틀 맞고 <laughs> 튕겼어.
얘 지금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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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그렇지. 얘 살리러 올라왔었어.
쏘리.
<laughs> 아니, 나는 분명 적을 죽였는데 <laughs> 왜 내가 죽냐고. T 어디 가는 거야, 근데?
에?
팀? 노아하러 가는 거야.
다리 건너고 있는데?
근데 어떻게 이동은 하시는 거지?
아, 움직이다 Alt tab 눌렀나?
진짜 멀티 잘해.
움직이다 Alt tab 누르면 가잖아요. 튕기면.
근데 다리를 너무 일자로 잘 건너는데? 털렸네.
튕기지를 않으셨어요. 마이크만 옮기신 건가?
응.
어디로 가요?
밀배 안으로 그냥 들어갈까요?
밀배요? 잠깐만.
아!
어?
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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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너무 좋은 데로 갔나 봐.
뭐야, 티님 다시 다리 건너오셨는데요?
<laughs>
<laughs>
뭐야? 미쳤는데?
분명 마지막에 봤을 때 다리 거의 다 건너셨었는데.
까비. 대장 죽는 거 볼라 했는데. 와, 저 사람은 다 죽이고 다니네. 어디 죽어?
어? 티님, 헐!
헐!
<laughs>
레드 존 사라니.
저럴 수가.
아, 진짜 웃겨.
티님 죽은 데 자리가 딱 SOS인데요?
들어가는데?
나 저 살려주러 가야지. 아, 웃겨.
오, 원 좋다.
님 덕분에 더 좋은 데로 와버렸잖아.
가만히 있어!
업어, 업어.
공간이 부족합니다.
업어, 업어, 업어.
아,
업어서 차에 태워. <laughs>
아이, 운전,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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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어떡해.
아씨, 어떡하지? <laughs> 운전석에 태워버렸는데.
어떡하지? 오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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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영영 죽여버릴 수밖에 없는데? 우리 타, 타, 타.
아씨, 이거 어떡하냐고. 티, 미안하다.
우리 자기 고의적인 팀 킬로 신고당한다.
우와,
아, 이거 동안. 우와, 이거 좀 더.
와.
우와.
우와, 우와, 이야,
홍.
우와, 이거 대장인 거다.
이야, 우와.
저거 먹으려다 큰일 나겠는데요?
아니야.
살짝 왼쪽으로 보는 게 같아, 왼쪽으로.
그래서
거기 있으면 오른쪽 다리 다 각 나오지 않아요? 예. 거기서.
링스?
링스? 아까 BRDM 다 터진 것 같았는데?
오, 링스 좋다. BRDM.
다 터진 것 같았는데?
BRDM 두 대 있잖아. 아니야, 그 링스가 연사성 빨라서 어차피 SR 10발 못 쓸 거예요, 아마.
아, 오케이.
<laughs> 차는 차라도 다 터뜨려놔야죠. 야, 이 가운데 서면서 그거 되는구나.
정확하게 가운데인데요? 진짜 완벽하게. 너무 기분이 좋을 정도인데? 뒤에는 없겠죠? 이렇게.
뒤였으면 아마 진짜 쏘지 않았을까요?
뒤에 있었으면은 보급 먹다 죽었을 수도 있어요.
오른쪽이 아마 한 명인 것 같고 왼쪽이 두 명, 가운데가 세 명인 것 같은데.
쟤네끼리 싸움을 붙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오, 뭐야.
제 싸움 할 수밖에 없어요. 한 팀 끝났다.
4명 남았다.
한 팀 끝났다. 오른쪽 한 명하고 왼쪽 세 명 같은데.
어, 저기 아직 있다. 오른쪽 한 명.
쟤랑 왼쪽 애들을 싸움 붙여야지.
안 그래 싸우네 쟤 둘. 저기 다 보인다 왼쪽.
어휴.
자기장 온다.
나갔다. 근데
와우!
연막 없어 연막?
오른쪽에 어딨어?
숨을 곳이 나무밖에 없는데?
아, 경박사네.
1대1대 1이다. 느낌상.
또 오른쪽에 죽었어요? 잠시만, 야 로그 봐야겠다.
아니, 아니.
로그를 봐야겠네.
저 앞에 있는 애인가? 바닥에? 아닌가?
아, 경마스 죽은 왼쪽에 있던 애야.
오른쪽에 있는 애는 그냥 그 전에 죽은 것 같은데? 그럼?
아, 그러네. 아닌데?
저기 앞에. 아유, 아니, 아니, 아니.
좀.
저 앞에, 여기, 여기.
저기.
헬멧 보이죠?
왜 확인 안 했어요. 두 명 확인 안 했어요.
2대1이다.
쟤 팀인가?
팀인 것 같은데.
저 회복, 풀 회복.
어우, 뛰어야 된다.
그냥 빠르게 한 명 딱
답 없다.
간다, 간다.
저격하고. 오른쪽, 오른쪽 한 명.
나이스.
어디였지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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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은 오른쪽, 오른쪽, 예, 거기, 왼쪽, 왼쪽,
저기 있다. 오른쪽, 오른쪽.
거기, 거기.
거기.
거기, 거기 앞에, 앞에.
흰색, 흰색, 흰색. 오, 나이스!
나이스.
와,
하하.
야.
대박.
Thank you.
개실피. 실피, 완전 실피.
와.
Thank you, thank you.
와.
Thank you.
아, 제가 너무 못해서 다행이다.
아, 뚝배기 하얀색이라 진짜
와.
와.
다행이다. 뚝배기 하얀색 아니었어. 나 진짜 못 봤어요. <laughs> 아, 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
네, 쟤네 진짜 잘 기어다닌다.
아.
오.